보도에 따르면 세계적인 축구 스타인 아르헨티나 출신의 리오넬 메시가 사우디아라비아 리그로 이적할 것이라는 소식이 전해졌다. 하지만 메시의 아버지인 호르헤 메시는 이에 대해 반박하며 아직 구단과 합의한 사항은 없으며 시즌이 끝난 후 결정할 것이라고 밝혔다. 현재 프랑스 파리 생제르맹 피에스지 소속인 메시는 계약이 종료된 상태이다. 그러나 피에스지와의 계약 연장 또는 친정팀인 스페인의 에프씨 바르셀로나로의 복귀 등 다양한 이야기들이 쏟아지는 가운데 전날 에이에프피 통신에서는 메시가 사우디아라비아 리그로 이적한다고 전했다. 이에 대해 거대한 규모의 계약이 이뤄졌다는 내용도 보도됐다. 다양한 외신들은 해당 보도를 인용하며 메시가 사우디아라비아로 이적한다는 소식을 전했다. 그러나 메시의 아버지의 발언을 보면 아직 이에 대한 결정은 내려지지 않은 것으로 보인다. 이번 이적 소식에 대한 구체적인 결정은 시즌이 끝난 후에 내려질 것으로 예상된다.